오늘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가성비가 좋아 인기 많은 노브랜드 과자 소개해드릴게요. 마롱케익 3,980원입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공주 알밤이 들어있는 촉촉한 고급 디저트예요. 개당 300원꼴로 12개가 들어있습니다. 길쭉한 모양의 OS스럽네요. 초콜릿 코팅이 듬뿍 발라져 있고 속은 노란 밤크림, 부드러운 시트까지 누구나 좋아할 만한 비주얼입니다. 밥맛이 생각보다 괜찮으니 꼭 드셔보세요. 코코넛 로쉐 2,980원입니다. 코코넛 칩 30%가 들어있는 바삭한 쿠키예요. 개별 포장으로 34개가 들어있습니다. 뜯는 순간 달달 고소한 향이 느껴지고 겉은 울퉁불퉁 질감으로 코코넛 향이 가득했어요. 바삭하지만 안은 소프트해서 씹을수록 코코넛 칩이 그대로 느껴지더라고요. 코코넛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자꾸만 먹게 되니 선물용으로도 좋은 제품입니다. 크리스피 퍼프 밀크앤초코 2,980원입니다. 홈런볼스러운 익숙한 비주얼이라 궁금해서 구매해봤는데요. 소포장으로 10개가 들어있어요. 하나씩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안에는 8개가 들어있어 정말 정말 후식으로 입이 심심할 때 먹기 좋아요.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적당한 양의 우유 필링이 들어있어요. 홈런볼과 비주얼은 거의 흡사하지만 바삭한 식감이 이름처럼 크리스피합니다. 달달 짭조름한 맛이 당 충전 필요할 때 적당한 양입니다. 초코의 양이 홈런볼보다 적지만 저렴한 초코맛은 아니라서 괜찮았어요. 이건 밀크 맛인데요. 어떤 게 노브랜드 제품일까요? 홈런볼 소금 우유 맛과 비슷해요. 바삭한 식감과 우유의 진한 맛이 나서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나쁘지 않더라고요. 입이 심심할 때나 아이들 간식으로 추천합니다. 그럼 저는 올림픽 응원하면서 술 때리러 갑니다.